나 강냉이 너무 재밌었어 진짜. 아니 그거 알아요? 그 전날 밤에 제가 좀 힘든 일이 있어서 술을 마셨어요.
네.
근데 제가 원래 인스타에 그런 거 잘 안 올리고 힘든 얘기는 안 올려.
네.
근데 그때 내가 취하기도 했었고 스토리에다가 뭐라고 썼지?
네.
우와 쉽지 않네 이렇게 올렸어.
네. 네.
그걸 보고 제 지인들 걱정을 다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아침에 그 강냉이를 보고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스토리를 지우고 그 강냉이 툭툭 올렸어. 근데 진짜 빵 터지더라고. 나보고 빌드업 한 거냐고. 너무 웃겨서 진짜. 회사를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업계에 알린다 인 거라 그런 측면에서 사실 인스타만큼 좋은 채널이 없는데 너무 못 살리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네. 음.
맞아요.
다음에 뭐 이 잭이나 뭐 유행하는 릴스 같은 거 찍어가지고 하면 바로 금방
두 개가 잘 안 붙지 않나요? 잭이나 잭이나 유행하는 챌린지가
챌린지 해주시는 거예요, 챌린지?
네.
잘 안 붙는 것 같은데.
너무 재밌겠다.
잭이나 유행하는 챌린지.
어, 왔다.
왔다 왔다.
아,
오비, 오비. 마스의 진정 오비.
이 정도 돼, 이 정도 오비가 돼야지.
막스 막스 막내.
그쵸. 사 번, 사 번, 사 번 순으로 해요.
그래, 하프미닛, 하프미닛 나와야
그래, 사 번 순으로.
사 번 순으로.
돼.
그래.
사 번 순으로.
저 마스삼공 사 번 삼십 번.
그러면 이든 주인공을 한번 가고.
아, 좋다, 좋다.
네, 이드는 제가 아껴두고 있는
아,
어,
아이템이라
심지어 테드 티셔츠 진짜 미치겠다.
특별편.
시바세 준비하신 거죠?
그냥 그냥 뭐랄까요, 보증수표.
켈리는 음.
통의 보증수표.
켈리는 약간, 약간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
켈리는 저기
약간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
하프미닛의 카테고리 하나 뭐 해가지고.
근데 톤 연기를 너무 잘해서 사실
그치.
와, 통 어떻게 연기를 잘해요?
오히려 더 부담스러웠어요. 더 부담스럽다. 왜냐면 연기야. 정말 저거, 저거 인, 저 인플루언서 재질 보잖아.
그래, 그래.
벌써부터 나오고 싶어서.
아, 일상 사진이에요.
약간 염따 컨셉으로.
너 총 맞고 싶어?
아, 일 층에 총 있던데?
켈리 여기 한 번만 봐줘.
네, 총 있어요. 총도 준비되어 있는데.
하나, 둘, 셋, 깨또. 그 마스 인스타 한동안 좀 닫혀 있었잖아. 근데 이제 노바도 오셨고 그 가능하다면 콘텐츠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 요청 드렸던 거고, 우리가 광고회사로서 사실 브랜딩 채널이다 보니까 광고 쪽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서 뭐 피티일 수도 있고 촬영일 수도 있고, 근데 이런 것들은 사실 톰이 디테일하게 내용을 알기 어렵잖아. 그래서 각 팀장님들이 그런 좀 소스나 내용 같은 거 좀 열심히 이렇게 도와주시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이제 캠페인이나 관련된 활동들 중에서 뭐 인스타 소재로 쓸만한 게 있으면 저희가 먼저든 이번 주 예를 들어 촬영 뭐 있어요, 같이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그치, 그치.
네.
도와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어.
음.
아,
그치, 그치. 그리고 또 데일리하게 발굴하시면서 그냥 진짜 뭐 웃긴 것들 아무거나 편하게.
네.
그래서 저는 옛날에 그 생각, 인스타 운영을
제가 어,
아 제가 그때 글, 글, 글
아, 이들은 브랜딩 그치.
어,
못 쓴다고 진짜 클레어한테 진짜 아,
네, 그게 제일 어려워.
눈물 빼셨잖아요.
클레어한테 글 솜씨 뽐내는 게 제일 어려워. 진짜.
뭔 문장이 이렇게 사족이나 있냐.
아니 그때는 워낙 채널도 무거웠고 제가 그 컨펌의 단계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그렇게 안 하려고. 어, 컨펌 같은 거 없고.
음.
제가 그때 그때
한 달 뒤에 들어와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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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어머, 어머, 톤, 톤 불어.
브이로그를 찍고 다녔는데 부부가 이제 건물에 있잖아요.
어, 생각나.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지나가 계속 에스컬레이터 내려가는데 그 밑에 이든이랑 클레어랑 심각하게.
저희 맞아요.
맞아, 정확해.
정확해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래도 회사 채널이다 보니까 예를 들면 좀 너무 리스크한 것 같다 이러면 추후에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어, 그렇게 좀 맞춰가는 거.
그래서 개그 욕심이 있는 정도?
음.
그 욕심을 뚫지 못해 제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의외로 퍼플미닛을 통해서 S에 대한 간접 브랜딩이 잘 되는 것 같고, 이렇게 꾸준하게 컨텐츠 누적되다 보면 진짜 어, 마스라는 회사가 다른 광고회사랑 진짜 좀 뭔가 다르다, 그런 걸 보여준 측면에서도 의미가 있고, 여기에 이제 소셜까지 더해지는.
네.
출연자분이요.
출연자 누구야?
지킴이요. 연기자분.
아.
자기 없이 못 찍나 또 싶어가지고.
서로 합의 역할 자체가 피티에스 때 집중하고 또 그 외에는 브랜딩 업무 쪽에서 역할을 하는 게 원래의 과업이에요.
네.
그래서 이번에 매거진도 하셨던 거고. 근데 인스타도 사실상 브랜딩의 영역이기 때문에 아니어도 하프 고정 멤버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썸머는 또 여러 팀이랑 협업을 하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그런 팀 이슈들을 훨씬 파악하기가 좋거든요.
저희도 한번 레퍼런스 할 만한 계정이 있는지도 한번 찾아보고 회의해가지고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음, 네네. 음, 음, 음. 네네. 너무 좋아요. 아, 네.
제가 위에서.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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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저 작품 좀.